예를 들어 이런 분들 있죠. 안 망하잖아. 아니, 안 망할 거 사면 은행에 저금을 하셔야죠.
어디에 투자해야 되는 건가요?
당연히 성장주죠.
오늘 주제는 바로 슈퍼개미의 주식 투자 편입니다. 자, 그럼 또 몇 가지 질문을 더 드려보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주식을 살 때 보통 집중 투자, 분산 투자, 이게 좀 되게 애매애매하잖아요.
네. 네.
분산 투자 뭐 위험을 엠빵 한다는 얘기도 있고, 근데 돈을 크게 벌려면 또 집중 투자도 해야 되고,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일단 원칙과 예외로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원칙은, 주식 투자의 원칙은 무조건 분산 투자예요. 무조건.
왜요?
왜냐하면 주식 투자에서 우리 요즘 밸런스 게임이라는 거 유행하지 않아요? 밸런스 게임.
네.
그럼 한번 선택해 보세요. 두 명의 투자자가 있는데요.
네.
그게 되는 겁니다. 어느 투자자가 될지.
네.
한 투자자는 1년 안에 10억을 벌었는데요. 그 다음에 10억을 다 날립니다.
네.
또 한 투자자는 1년에 1,000만 원밖에 못 버는데요. 20년 있으니까 눈덩이 효과가 나서 한 20억을 법니다. 1번이 좋아요? 2번이 좋아요?
이건 너무 2번이죠.
그게 바로 분산투자와 집중투자의 차이예요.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말하는 집중투자가 뭐 한 5종목 이상이면 모르겠는데 한 종목 또는 두 종목일 때는 저는 일단 반대죠.
네.
왜냐하면 세상에 확실한 건 없거든요.
그죠.
내가 한 종목을 샀는데 그 한 종목이 유상증자라도 걸리면 20, 30% 그냥 꼬꾸라지고요. 관리 종목 들어가면 반토막이 나고요. 상장 폐지되면은 내 돈이 빵원이 됩니다. 그 위험을 못하러 감수를 해요. 왜냐? 한 종목을 산다는 건 종목 선정을 잘 못하기 때문일 확률이 높아요.
오.
2000 종목 중에서 제일 좋은 종목 하나를 고를 능력이 있다면 두 번째 좋은 종목, 세 번째 좋은 종목, 네 번째 종목 고르면 되잖아요. 왜 못 골라요?
말 되네요.
왜 못 골라요? 뭐 하나밖에 안 산다는 얘기는 종목을 못 고른다는 얘기는 누구한테 들은 거예요.
말 되네. 네.
그러니까 들은 거 한 종목을 왜 사요? 남한테 들은 거를. 그러니까 집중 투자는 일단 원칙적으로는 배제.
네.
그러면 적어도 분산 투자. 그럼 분산 투자의 종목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나이와 금액에 따라 달라요.
네.
나이가 많을수록 금액이 클수록 안전빵으로 가야 되니까 적어도 뭐 한 10종목 이상.
그쵸.
근데 이제 나이가 좀 젊고 금액이 적으면 한 3종목 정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 제가 예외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니까요.
나는 이제 한 종목 미수몰빵 하고 싶다. 저도 했었으니까.
아, 진짜요?
저도 했었죠. 왜냐? 이거 50만 원으로 무슨 분산 투자를 해요. <laughs> 그래서 예외는 뭐냐면 일단 내 나이가 젊다.
네.
20대나 한 중후반인데 나 한 100만 원 한다. 20대 중후반에 내가 100만 원 없어도 된다 라고 하는 분들은 한 종목 미수몰빵 하세요. 근데 적어도 나이가 뭐 30대 중반 이상이고 금액 뭐 한 5천만 원 1억 하는데 한 종목 몰빵했는데 만약에 1억이 내 전재산인데 30대 중반에 그 1억을 다 날리면 어떡합니까? 안 날리는데 나는 그거 제일 좋은 종목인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일 좋은 종목 확실하게 그걸 선정할 수 있는 분이라면 2등, 3등, 4등, 5등까지 선정해서 사시면 되거든요.
네. 야, 한마디로 미수 몰빵을 할 거면 위험 감당한 수준 정도에서만 해라.
그렇죠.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인데, 뭐 이제 나이가 좀 어리면 젊으니까 다시 일어날 시간도 많고, 또 금액이 적으면 또 그 적은 금액을 다시 또 벌 시간도 많으니까 그 정도로 예외적인 말씀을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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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주식 투자할 때 또 top-down과 또 bottom-up이 있잖아요. 요건 또
이거는 이제 약간은 case by case인데, 아까는 분산 투자가 무조건 원칙이라고 했다면 저는 top-down이 한 80% 정도는 원칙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실제 저는 세무사님과 얘기해보면 세무사님은 top-down 위주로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집중 투자는 절대 안 돼처럼 bottom-up은 절대 안 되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저는 당연히 top-down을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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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top-down을 하게 됐던 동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처음 주식을 배울 때 이 증권사 리포트를 배웠어요. 그럼 증권사 리포트들은 다 top-down이거든요. 미국 증시 설명 있고, 우리나라 증시 설명 있고, 산업 분석 있고, 종목 분석 있고.
네.
그래서 저는 그 리포트를 똑같이 쓰고 싶은 욕심에 몇 달 동안 이제 리포트를 막 몇 개를 봤으니까 당연히 top-down 전략가가 된 거고요.
네.
Top-down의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네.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시간과 내 자금을. 무슨 뜻이냐면, 우리 하루 연구 시간이 주식 모르겠어요.
네.
많이 하시는 분들이 뭐 한 10시간 하려나? 조금 하시는 분들 한두 시간밖에 못 하겠죠.
그쵸.
그러면 2000 종목 전체를 bottom-up으로 언제 봐요? 못 본단 말이에요.
못 보죠.
그런데 top-down으로 보면 2차전지 진짜 좋네 요즘에.
아,
2차전지 한 20종목만 리스트 뽑아보자. 그 20종목 중에 하나 골라보자.
그쵸, 그쵸.
며칠만 연구하면 바로 뽑을 수 있거든요. 종목 선정. 결국 주식 투자의 성공은 종목 선정인데, 그래도 며칠 집중하면 종목 선정할 수 있어요.
좀 추려지네요.
좋은 거. 완전히 딱 범위가 좁혀지니까.
약간 이렇게 틀어서. 아,
그러니까 이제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금도 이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에는 사실은 top-down이 적절하죠.
네.
왜냐하면 섹터를 구분한 섹터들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다른 섹터로 들어가야지 서로 다른 주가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위험 분산 효과가 나오거든요.
네. 아,
그럼 top-down은 포트폴리오 분산 효과에 적절한 거예요. 근데 이제 반대로 bottom-up을 한다면 종목을 위주로 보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럼 종목 위주로 정말 우량주야. A. 정말 우량주야 B. 정말 우량주야 C. 이렇게 살래요 ABC. 근데 ABC가 모두 다 음식료주네. ABC가 모두 반도체주네. 왜냐면 반도체주나 음식료주에 저퍼주 우량주가 많거든요.
네.
ABC 모두가 은행주네. 은행주 엄청 저퍼주거든요. 은행주 3개 살 거면 하나 사면 되지 뭐 3개 사야 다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bottom-up보다 top-down을 저는 좋아하는데, 뭐 사람 성향 따라서 뭐 8대2로 bottom-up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포트폴리오 구축할 때는 그래도 좀 섹터를 생각해라는 말씀 드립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시간이 많지 않은 직장인 개인 투자자분들은 top-down이 더 맞는 것처럼 들리는데.
그렇죠. 범위를 좁히니까. 일단 산업 분석을 하고 나면은 범위는 팍 줄어드니까.
그런 게 있군요. 방금 근데 은행주 얘기하셔서 그런데 지금 은행주 저는 세무사님이 조금 안 좋게 보실 것 같은데.
네네. 또 너무나 당연히 안 좋게 보죠.
그렇죠?
저는 성장하지 않는 회사를 좋아하진 않습니다.
아, 그러면 반대로 증권주는 엄청 좋게 보시지 않을 것 같은데 은행주보다 더 좋게 보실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 아시죠? <laughs>
<laughs> 제가 주린이지만 이 맥락과 분위기 잘 파악하거든요.
아, 정확히 말씀하셨어요. 은행주는 정말 주가 움직임이 비탄력적이고요. 예를 들어 은행주 투자는 딱 한마디로 그냥 배당주 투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배당.
배당주 투자가 아닌데 은행주를 샀다? 예를 들어 이런 분들 있죠. 안 망하잖아. 예를 들어 한국전력, KT, 은행주 사시는 분들이 대다수의 논리가 뭐냐면 안 망하잖아.
네.
아니, 안 망할 거 사면 은행에 저금을 하셔야죠.
그쵸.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안 망하는 거 사서 수익 하나도 안 나고 그냥 원금 될 거면 저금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안 망하니까는 말도 안 되고요.
괜히 리스크 있는 주식시장에. 네.
근데 이제 배당주 투자의 논리는 맞습니다. 근데 이제 배당주 투자로 은행주에 만약에 접근을 한다면 적어도 하나는 지키셔야 돼요. 주가 움직임 갖고 속상해하지 마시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대다수의 배당주 투자 하시는 분들이 내 것만 왜 안 올라 뭐 이렇게 속상해 하시는데, 배당주 투자 자체가 배당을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배당도 받고 주가도 두 배 나면은 그 뭐 다 그거 사게요. 그래서 장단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뭐 은행주는 어쨌든 배당주 투자에 한정하고, 증권주는 왜 제가 은행주보다 좀 더 선호하냐면 우상향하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쵸. 네.
은행주는 제가 보기에 우상향하는 종목이 없거든요.
오.
증권주엔 있어요. 키움증권 일단 여태까지 우상향을 굉장히 많이 해왔고요.
오, 네.
최근 들어서는 미래에셋대우가 굉장히 좋고요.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업종의 대장주를 확실히 뽑을 수 있죠.
오. 네.
시가총액 1위로 대장주는 미래에셋대우. 그동안 동기간에 똑같은 기간에 주가 상승률 1위는 키움증권. 그러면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하시면 되는데, 근데 증권주도 아까 제가 말한 뭐 매력적인 8개, 9개 업종에는 포함은 일단 안 되는데 은행주보단 낮게 본다.
안 되죠.
그리고 성장주를 구분할 때, 야, 뭐 증권주랑 은행주 왜 성장주가 아닌데 이런 분들 있잖아요.
네.
제가 보는 성장주는 제가 성장주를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어머님한테 전화하시면 됩니다. 저희 어머님한테 전화해서 엄마 국민은행 알아?
네. 알죠.
엄마가 안다 그러겠죠.
네.
엄마 카카오 알아? 우리 어머니 모르십니다. 카카오.
그럴 수 있죠.
엄마가 모르면 성장주예요. 엄마 포항제철 알아? 알지. 우리나라 최고 회사잖아. 엄마가 알면 성장주가 아니야. 엄마 한국전력 알아? 야, 매달 전기세 나오는데 알지. 우리 어머니가 80이시거든요.
야.
80 먹은 우리 어머니가 알지 하면은 절대 성장주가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성장이라는 건 뭐에 대한 기대감이냐면 아직 그 상품을 안 사고 있는 사람들이 더 늘어날 것이라는 기대감이에요.
야.
무슨 말이냐면 우리 어머니는 테슬라를 모르실 거예요.
모를 확률이 높으시겠죠.
왜? 전기차라는 걸 본 적이 없으니까.
그죠.
그러면 전기차를 우리 어머니뿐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아직 안 타고 있잖아요. 그래서 테슬라가 오르는 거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한국전력, 전 국민이 지금 전기 쓰고 있는데 뭐 한 명이라도 더 전기 쓰는 사람 늘어나겠어요?
안 늘어난단 말이죠. 그러면은 전 국민이 쓰고 있는 종목을 살 것이냐, 한 3분의 1, 2분의 1이 사고 있는데 앞으로 전 국민이 쓰게 될 상품을 살 것이냐의 차이예요.
네.
예를 들면 제가 카카오를 성장주 1순위로 자주 말씀드리는데 뭐 어떻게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와서 왜 말하냐가 아니고 1, 2년 전부터 말씀드렸는데, 그럼 카카오는 왜 대단한 회사냐?
네.
저는 정말 카카오 택시를 안 부르거든요. 근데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 아무도 안 불렀었잖아요. 요즘에는 다 부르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다 예약 달고 택시가 지나가요.
맞아, 맞아.
하나도 쓰지 않아요. 카카오 뱅킹? 사람들이 처음에 잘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 계좌 보면은 한 10명, 10명 중에 3, 4명은 카카오뱅크고요.
지금 1200만인가 1300만. 네.
특히 젊은 친구들은 대부분이 카카오뱅크예요. 그러면은 아직도 안 쓰는 사람들, 카카오뱅크를 안 쓰는 사람들, 카카오 대리를 안 쓰는 사람들이 계속 쓸 거 아니에요.
야.
근데 국민은행, 한국전력, KT 모두가 다 쓰고 있는데 뭐 얼마나 추가적인 소비가 늘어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종목을 갖고 있는 분들을 탓하는 건 아니고요.
아.
성장주냐 아니냐의 구분을 할 때 적어도 성장주는 되게 좋은 기업 무기가 있는데 그 무기를 아직 많은 사람들이 쓰지 않을 때를 성장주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야. 아니, 세무사님 설명 너무 잘하시네요.
네? 이렇게 과찬하시고 이제 조회수 안 나와서 전화 안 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조회수 안 나오면 전화 안 하죠.
<laughs>
<laughs> 농담이고, 아니, 제가 슈퍼개미 분들이 등장하실 때마다 다 그 특징이 다 있으시잖아요. 예를 들면 강판창 회장님은 야, 이 흡입력, 에너지가 엄청 넘치세요. 그 20대에 엄청 뜨거운 슈퍼개미 김정환님은 이제 굉장히 달변가. 세무사님은 와, 굉장히 설명이 논리적이다. 뭔가 종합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야, 조회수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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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방금 가치주, 성장주 얘기를 했잖아요. 구분하는 건 잘 이해했습니다. 그럼 이제 어디에 투자해야 되는 건가요?
당연히 성장주죠. 왜냐하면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 원리는 buy and hold예요. 즉 사놓고 안 팔고 그냥 갖고 있는 종목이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러면 내가 안 팔고 갖고 있는 종목이 주가가 앞으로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 당연히 좋겠죠.
네.
그리고 팔 이유가 없어야 되겠죠. 그러면 성장주는 내가 샀을 때 성장주의 논리대로 접근해서 샀고 내 예상에 맞아서 앞으로 계속 성장한다면 이거는 5년 동안, 10년 동안, 20년 동안 나중에 내 자식들한테 물려줄 때까지 팔 이유가 없어요.
네.
안 팔면 돼요. 주식 투자의 논리에 딱 맞아요.
네.
그런데 가치주가 과연 맞나 한번 볼까요? 자, 가치주와 성장주는 무슨 차이냐면 성장주는 매년 가치가 올라가서 주가도 올라가는 거예요.
네.
대표적으로 10년, 20년 동안의 대표적인 성장주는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의 연봉을 보면 20년 동안 주가가 올랐으니까. 그럼 20년 동안 회사의 가치도 올라갔고 주가도 올라갔고 20년 전에 산 사람들 안 팔면 돼요. 그게 바로 성장주예요. 가치주는 뭐냐면 아까 저는 못합니다, 능력이 없어서라고 말했듯이 가치평가를 일단 해야 돼요. 가치주는. 가치평가를 해서 가치보다 낮게 거래되는 게 가치주예요.
네.
자, 그럼 보세요. 내가 했더니 얘의 시가총액은 1,000억이어야 해요.
네.
1,000억이어야 해요. 주가는 10,000원이어야 해요.
네.
근데 지금 800억, 8,000원에 거래되고 있어요. 그러면 얘는 가치주니까 8,000원에 사야 돼요. 왜? 10,000원까지 올라갈 테니까.
그죠.
자, 그러면 10,000원 올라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팔아야 되잖아요.
네.
8,000원에서 10,000원 먹으려고 들어간 거예요, 얘는.
아.
얘는 buy and hold가 아니고
아.
8,000원에서 10,000원 먹으려고 들어간 거예요. 성장주는 10년, 20년, 100년을 갖고 있는 게 성장주인데 가치주는 가치까지 오면 팔아야죠, 당연히.
네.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네요.
그러면 가치주의 단점은 또 뭐가 있냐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치평가가 힘들어요, 일단.
야.
가치평가 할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힘들어요.
네.
근데 힘들게 가치평가를 했는데 그거보다 이제 낮은 가격에 거래되면 사야 되는데 이 폭이 과연 얼마나 되겠냐는 거죠. 왜? 요즘 AI 시대예요. 외국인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보다 가치평가 훨씬 잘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실제 가치보다 얼마나 낮게 거래되겠냐고요. 오차 범위가 시대가 발전할수록 점점 줄어들 거라고요.
야.
이 안전마진이 남아있지 않을 거라고요. 10,000원짜리는 적어도 9,000원이나 8,000원에 거래돼야지 10,000원짜리가 5,000원에 거래되지 않을 거라고요. 그럼 10,000원짜리 9,000원에 사면 뭐예요? 10% 있다 팔 건데. 그게 단타 매매지 뭐야. 가치주는 단타 매매예요. 왜? 아니 가치보다 낮게 되는 거 거래돼서 사서 여기 올라오면 단기 매매로 팔아야 되잖아요. 단타 매매예요. 그러면 성장주는 중장기 투자죠. 왜? 계속 성장하는 주식을 샀으니까.
야.
성장이 꺾이지 않는 한은 1년이고 5년이고 10년이고 갖고 있는 주식 투자의 본질에 너무나 딱 맞는 거죠. 그러니까 성장주를 사야 돼요.
세무사님은 주식 한 종목을 선정해서 사게 되면 쉽게 잘 안 파시나 봐요.
네. 그렇진 않고요.
아, <laughs> 방금 전까지 맥락은 그게 아니었는데.
성장주의 투자의
네.
논리는 그런데 그러면 10년, 100년 동안 계속 성장하는 회사 그렇게 많냐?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없죠.
그죠? 성장이 꺾이면 당연히 팔아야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여태까지 삼성전자를 제외하고 계속 정말 10년 이상 성장했던 회사는 대형주에서는 제가 지금 연봉 차트랑 다 기억을 해도 삼성전자, LG화학 정도예요.
네.
뭐 네이버, 카카오는 물론 뭐 당연히 이제 들어와 있고, 그래서 그 정도고, 성장을 준 줄 알았는데, 예를 들어 아까 말한 현대중공업 2005년에는 성장 준 줄 알았겠죠. 예를 들어서 현대차 2012년, 13년 꼭지였을 텐데 그때 성장 준 줄 알았겠죠.
네.
근데 이제 성장이 끝나는 게 분명히 눈에 보이잖아요.
네.
그때는 당연히 매도를 고려해야죠. 그러니까 매수할 때는 가치주보다 성장주가 당연히 우월하다는 논리로 매수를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10년, 100년 동안 다 안 팔았냐?
네.
성장이 꺾인 종목이 워낙 많으니까 꺾였을 땐 팔았겠죠. 네.
꺾이면 판다. 방금 중공업 얘기하셔서 그런데 이게 사실 저희 아버지가 해당되기도 해서 그런데 그렇게 해당되시는 분한테 뭔가 저는 세무사님 뭔가 좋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는 게 특히 어르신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특히 어르신분들이 뭐 조선업, 은행업, 뭐 그다음에 이런 쪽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안정적인 알고 있는 기업이니까.
네네.
그러니까 떨어지고 있으면 제가 아버지한테, 아버지 이미 시즌이 지났다.
네네. 네. 네.
새로운 시대가 왔는데 그거 왜 가지고 있냐.
네. 네. 네.
아버지가 하신 말씀 이런 거예요. 산업의 사이클은 돈다.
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인생이 좀 그런 시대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세무사님 생각이 궁금해요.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나라 증시는 저는 미국하고 중국의 중간이라고 봐요. 미국 시장의 시가총액 큰 종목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애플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한 삼성전자랑 비교가 되겠죠. 애플 다음에 아마존, 구글 묶어서 우리나라의 네이버와 카카오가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의 아마존 같은 기업은 사실은 없는데 구글 묶어서, 그리고 이제 뭐 그 밑에 MS 같은 게 있고, 근데 뭐 우리나라는 그렇게 월드 클래스 기술주는 없으니까.
네. 없죠.
하지만 비슷비슷한 종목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과연 중국은 어떠냐 봤을 때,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가총액 1위가 귀주모태주예요.
뭐 어떤 거요?
귀주모태주.
오, 저 처음 들어봤어요.
왜냐면 저는 제가 운영했던 블로그에도 제가 예전에, 저는 한국 주식을 매매하는 거를 블로그나 뭐 유튜브에 말한 적은 없는데, 예전에 이제 중국 주식은 제가 후강통 때문에 2015년에 매매 처음 시작했을 때 다 공개를 했거든요.
오, 네. 네.
왜냐면 한국 주식은 공개하면 뭐 금감원에서 문제 삼을 수 있지만, 중국 주식은 뭐 중국의 금감원이 나한테 전화할 것도 아니고, <laughs> 그래서 그때 공개를 다 했었어요.
어, 아, 네.
그래서 제가 귀주모태주를 2015, 16년에 굉장히 강조하고 막 추세매매법으로 이렇게 강조를 했었는데, 그 당시는 당연히 시가총액 1위가 아니었고요. 지금 그 당시보다 거의 한 6배 정도 올랐거든요. 2015년보다 7배 정도 올랐는데, 귀주모태주가 저거예요. 술 만드는 회사, 마오타이.
아, 네.
마오타이 만드는 회사예요. 그런 소비주가 중국의 1위 기업이죠. 2위는 뭐냐면 공상은행이에요. 은행주. 우리나라 그러면 이런 소비주나 은행주가 시가총액 상위에 있었던 적이 있었니? 당연히 있었죠.
음,
90년대 초중반에는 한국전력이 1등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국전력 싫어하는 거예요. 한국전력이 지금 시가총액 20위 밖에거든요. 우리나라 시가총액 1위였던 기업이 20위 밖으로 내려갔다고요. 그러면 20년 동안 이렇게 하향세라는 얘기란 말이죠. 우리나라에서 은행업들이 시가총액 10위 안에 들었던 적이 당연히 있죠. 한 2002년, 3년 때 신한지주랑 KB금융이 한 4, 5위 했을 거예요.
네. 네.
왜 그때는 4, 5위를 했냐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저퍼주를 그렇게 좋아하거든요. 은행주는 저퍼주예요. 근데 지금은 은행주들이 10위 안에 못 들어가요. 지금은 저퍼주 시대가 아니거든요. 제가 왜 중국 얘기를 했냐면 중국은 시가총액 탑10 안에 은행주가 3, 4개가 넘어요. 그러면 우리나라 2002년이니까 20년 전이죠. 우리가 중국보다 20년 빠른 거죠.
완전 이게 개발도상국의 선진국이 흘러가는 거에 맞춰서 이게 비슷한 흐름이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까 제가 이제 그 사이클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한 나라의 사이클보다는 우리나라는 벌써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야, 네. 네.
그러면 우리나라 20년 전에 중국이라고 봤을 때, 물론 중국이 뭐 지금 G2라고는 하지만 산업의 구조상으로 시가총액상으로는 은행주가 압도적이더라고요. 기술주가 별로 없으니까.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조선업이 앞으로 또 성장산업이 될까? 뭐 중국이 다 잡아먹을 텐데. 저는 심지어는 그런 생각도 하는데요. 반도체도 잡힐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사실은 해요. 조선주랄지 아까 말씀하신 철강주랄지 이런 거 지금 다 뺏기는 거죠. 그럼 우리는 그러면 뭐가 살아남니? 이런 말 있잖아요. 야, 그런 회사들 망하면 우리나라 망해. 저는 안 망한다고. 왜? 아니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네이버, 카카오, 셀트리온 얘네가 지금 시가총액 3, 4, 5위를 하고 있는데 그 시가총액이 이쪽으로 옮긴 거거든요.
네. 네.
대학생들이 가장 입사하고 싶은 회사가 카카오라 그러더라고요. 예전에는 공사였단 말이에요. 한국통신, 한국전력, 응?
예전에는 삼성전자, 그 다음에 대한항공, 국민은행, KT.
응? KT 이런 데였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대학생들이 취업하고 싶은 데가 바뀐 것처럼 우리나라의 산업 사이클이 당연히 바뀐 거고요.
네.
그러니까 세계의 뭐 반도체 사이클 아니면 조선업의 사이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나라의 산업의 성장 사이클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도 태어나서 죽는 라이프 사이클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 기업도 있어요. 기업도 설립이 되고 성장을 하고 쇠퇴를 하고 이렇게 되는데 한 나라의 산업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면 저는 아까 말씀드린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철강업, 조선업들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더 이상 성숙 산업도 아니다.
네.
왜냐하면 도입한 다음에는 성장산업, 성숙산업, 쇠퇴산업으로 내려가는데, 사양산업으로 넘어가는데 적어도 성숙산업 정도 되는 것들이 한 음식료주 정도 될 거예요.
사양산업이군요. 네.
그러면 성숙산업도 아닌 것들은 더 이상 사면 안 되죠. 철강업이나 조선업 이런 걸 저는 사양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